짜잔! 여러분, 저는 오늘 리지 언니네 초대받아가지고 와 있어요. 언니네가 맛있는 거 해준대요. 여기 집 진짜 예쁘죠? 언니가 왜 이렇게 집에서 사진을 맨날 찍어가지고 올리나 했더니 그럴만해. 여기 완전 포토존이야. 짠!
오늘 일꾼이요.
일꾼. 너무 예쁘죠? 무슨 진짜 동화 속 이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식탁 같지 않아? 오, 너무 예뻐.
식탁보 때문에 그래.
예뻐. 나무도 엄청 큰 게 집에 있어. 짜라란. 자연스럽게 바통도. <laughs> 오늘도 쭈글쭈글한 쭌.
눈다래끼를 눈다래끼.
어? 쭌 다래끼 났어요. <gasps> 이제 오빠 병원 가가지고 짠다. 이제 아프다. 엄청 아프다. 어, 언니 짱 예쁘게 나와.
먹고 있어.
가만히 있는 거야? 사진 아니고 영상인데?
아, 영상이야?
<laughs> 오늘 언니가 무슨 갬성적으로 찍을 거라고 해가지고 저 오늘 일부러 화장도 하고 머리를 안 감았지만 그리고
아니, 일부러 화장을 했다니. 맨날 화장하는 줄 알았어. 뷰티 유튜버길래.
<laughs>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예쁜 가방도 하고 소프트 심볼 건데요. 지금 안 팔아요. <laughs> 그래서 언니가 절대 노출하지 말라고 했지만 또 노출하고 옷도 소프트 심볼.
아, 맞아.
이 옷 되게 배 나와 보여요. <laughs> 절대 내가 배가 나와서 그런 게 아니야.
고맙다. 맞아, 옷이 문제지.
옷이 문제지.
누가 배가 나와 보이네, 옷이.
아 진짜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만들었대. 아 진짜 짜증나 이거.
뭐야?
아니 내가 오늘 팬티가 쫄리는 거여가지고 이렇게 몇
벌써 피곤하다.
내가 이렇게 예쁜 옷을 입었답니다, 여러분. 오, 잘 나와. 언니 여기서 사진 아무렇게나 찍어도 잘 나오겠다.
거울도 잘 나오고.
진짜.
햇빛 다시 찍어봐.
예쁜 저와 먹방하는 언니. <laughs> 아 여러분 저 그리고 루비 또 났어요. 이거 진짜 몇 년째 저를 괴롭히는지 모르겠어. 아니 언니가 저거 보자마자 안나 성준이랑 사이 좋아졌어?
안 나.
이러길래 언니 그랬으면 제가 소원이 없겠어요.
알고 보니 모기랑 사이가 좋았다고 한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 진짜 맛있다.
맞지? 역시 밖에서 먹는 고기가 맛있어.
역시 이 온도 습도.
그래, 브루스타보단 숯이지.
<laughs>
저 빨간 거 있잖아. 딸기야.
응?
신기하지?
언니 되게 은퇴한 <laughs> 언니 은퇴했어요?
약간 은퇴한 노후 인생 같지, 지금?
벌써 그러면 어떻게 백세 인생에.
응, 맞아.
이 언니 막 나중에 70대 가지고 클럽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좋다. 오늘 날씨도 진짜 좋아.
그치, 요즘 딱이야. 지금도 저 자리는 더워. 남자 자리는 더워. 여자 자리는 시원해.
여기 지금.
좀 말 좀 해.
응, 그치? 기분 안 짜다?
어, 더워서 지금 화났어? 지금 속으로 저 누나는 지금 나 여기 앉혀놓고 저거 말이라고 해. <laughs> 오빠 눈 안 떠지지? 갑자기 다래끼가 왜 났지?
피곤해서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날 보면서 얘기해?
너 혹시 또 피곤하게 했어?
요새 얘가 피곤해, 얘가 피곤하지.
지금 너무 쌩쌩해 보여, 지금. <laughs> 컨디션 지금 최고야.
나 근데 이 맞는 것 같아. 사람 만나면 혼자 확 끄고 집에 가면 확 끄고.
응. 아.
그러니까 나도 엔토피라고 맨날 웃었는데 확실히 사람들 만나면은 응.
응. 에너지?
마무리로 감자까지.
옥수수.
비주얼.
이래 보여도 맛은 있답니다. <laughs> 와, 우유 온다고 수박도 노란색으로 준비했어요. 파인애플 같죠? 아이스크림도 있고 식고문. 여기 이렇게 미니밭도 있어요. 저거 딸기래요, 딸기. 언젠가 저걸 따서 먹을 거래요, 저 어린애들은. 여러분 이거 봐요. 다시 원래 제 방으로 돌아오는데 한 달도 안 걸렸어요. 그래도 여기는 조금 빈 공간이 있어요. 미쳤다. 오늘은 저희 집에 쏭냥네 부부가 놀러 오기로 해가지고 지금 쏭냥네 부부 맞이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쏭냥네 오기 전에 오빠랑 삼겹살이랑 뭐 여러 가지 손님 맞이 준비를 하려고 쇼핑을 하러 갈 거예요. 주말인데 일찍 일어났어요. 샤워는 했고 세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 또 좋은 비누 알아냈잖아요. 요게 이름이 랩코스 차가레스트 고체 세안팩. 차가버섯이랑 어성초가 들어있는 비건 비누예요. 일단 진짜 겁나 커가지고 진짜 엄청 크죠? 저 이거 사용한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도 이만해요. 저는 그냥 냅다 이렇게 쓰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쓰고 있는데 만약 사용하실 분들은 소분을 해서 분할을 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냥 이렇게 통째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도 뭐 물르거나 이러질 않아가지고 그냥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비누긴 하지만 이름이 세안팩인 만큼 거품망을 써가지고 거품을 내주면 더 좋지만 저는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해서 거품을 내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그냥 그렇게 해도 되게 부드러운 거품이 퐁퐁퐁퐁 나와요. 거품이 약간 <laughs> 뭐라 그래야 돼? 점액질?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이상한데 좀 미끌미끌한 에센스 같은 게 섞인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되게 사용감 좋은 비누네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어느 날 제가 이제 지성 피부다 보니까 여기 이런 나비존이랑 코에 피지가 뽕뽕뽕뽕뽕뽕 올라와 있을 때 이거를 사용을 해줬는데 진짜 사용 후에 이제 모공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매끈 깔끔 맨들 이렇게 깔끔해져가지고 그때부터 애정을 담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건성인 분들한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성 피부인 저한테는 적당히 이제 유분감은 딱 걷어가 주면서 촉촉해가지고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오늘처럼 아침 클렌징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마사지 팩용으로 사용을 하면 좀 더 각질 제거가 더 잘 돼요. 근데 그렇게 사용을 할 때는 거품망을 사용을 해서 거품을 내주면 좀 더 좋아요. 그리고 얘가 한방 풀향? <laughs> 그런 향이 나는데 조금 향이 세가지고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런 향 너무 좋아서 호입니다.
그래서 뭐 각질이나 모공 피지 이런 걸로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딱 한 번 사용만으로도 피부를 되게 맨들맨들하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비누예요. 아, 그리고 이거 택배 깡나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살아남았다는 건 얘예요. 이게 왜 최종적으로 살아남았는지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거 페이스 타월 사용하실 분들은 이거 사용하세요. 다음 에센스. 이거 유세린 하일루론 boosting 에센스인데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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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촉촉해요. 진짜 수분 완전 끼얹은 느낌이라 이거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은 얼굴이 완전 미끄덩미끄덩 해가지고 수분감 충만한 느낌. 그 다음에 바로 라네즈. 이거 아침에 되게 잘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조금. 아, 여러분 이거 아세요? SMTS 이거 진짜 엄청 좋아요. 이거 되게 문제성 피부? 그냥 일반 피부이신 분들은 뭐 당연히 쓰면 좋은데 그보다 문제성 피부이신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진짜 엄청 좋아요. 저는 이렇게 문제성 피부가 사용하면서 확확 변화되는 화장품은 너무 오랜만에 봐요. 내가 이걸 너무 찰지게 홍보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거 제가 마켓 해보면 안 되냐고 브랜드한테 역제안을 몇 번을 했거든요. 근데 벌써 두 번이나 까였어요. 그래서 저는 까여서 못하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한번 써보세요. 선크림 요새 좋은 선크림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죠? 근데 요새 달바 이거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저도 뭐 잘 쓰고 있긴 한데 이걸 톤 보정이 좀 예쁘게 돼가지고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광이 예쁘고 톤 보정이 복숭복숭하게 되거든요. 준비 끝! 나가야지. 뭐 사지? 오빠 고기 좀 볼 줄 알아?
응.
이게 빨개서 맛있어 보인다. 헉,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양파 양파. 내 사랑 청양고추.
이렇게 안 든 거야. 더 많이 든
더 많이 든 거? 아유, 주부 구단이네. 청양고추 더 좋은 걸 발견. 애호박은 왜 사?
된장찌개에 넣어야지.
된장찌개 오빠 직접 끓일 거야?
그러면?
아, 그렇지. 끓여야지. 오빠 근데 된장국 말고 찌개 끓여야 돼. 자글자글 자작자작.
알았어.
짠.
아우,
빨리 가서 청소하고 요리해야 돼. 오빠가 청소, 오빠가 요리.
내가 요리.
<laughs> 아, 그루야! 와, 씨, 맛있었냐? 내 사랑 비룡김, 씨. 아씨, 가쁜 비룡김 PPL 되게 생겼네, 이제.
와사비인데.
이거는 매워서 못 먹었나 보다.
빠빠빰빰빰 빠빠빠빰빰 빰. 아이고. 아, 최선을 다했다. 손석구가 온다 그래도 이렇게 못한다. 어이씨. 갑자기 유인원 됐어. 내가 알러지도 없는데 비염 증상이 나타난 이유가 있다니까? 갑자기 발음 세고 이런 이유가 있어. 와, 또 그거 했다고 너무 피곤해요. 너무 졸려. 송량네 오기 전에 잠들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운동하세요. 진짜 근육이 너무 없으니까 진짜 너무 졸려요. 맨날 맨날 피곤해. 지금 이거 카메라 들고 있는 것도 손이 후두루두두 후두루두두 거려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한 2년 전에 그때 한참 막 빡시게 PT하고 막 운동했던 적 있잖아요. 그리고 막 수영도 열심히 배웠고 그래서 몸에 근육이 어느 정도 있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운동을 관둔 후에도 어느 정도 그 근육이 남아 있어가지고 팔 같은 데 보면은 그래도 막 완전 몰랑몰랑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뚱뚱하다 그러는데 팔 같은 데 만져보면 단단하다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흔들어도 출렁출렁거리는 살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번에 만져보니까 진짜 딱 그 물살 있잖아요. 말랑말랑한 물살, 그런 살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때 옛날에 했던 그 버프로 한 게 다 끝난 거지. 그래서 이제 다시 저도 운동을 좀 해야 될 그 필요성을 느꼈어요. 진짜 몸에 근육이 하나도 없으니까 체력이 아주 아작이 나가지고 오늘 샤워하면서 거울을 딱 봤는데 온몸에 진짜 탄력이 없고 쭈글쭈글해가지고 할머니 몸 같은 거예요. 약간 충격을 먹었어요. 정수리 위에서 떨어지는 빛 받으면은 그 굴곡이 그늘이 쫙 지면서 확 다 보이잖아요. 그렇게 봤는데 진짜 징그러운 거예요, 내 몸이. 나 약간 쇼크 먹었어. 그래서 이제 다시 운동을 해보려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오기 전까지 잠을 한 10분만이라도 자려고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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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웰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짠. 저희 송량대 온다고 식기도 샀어요.
와,
<laughs>
엄청 맛있게 먹어야겠다, 엄청.
야, 네.
오빠 오버액션 하면서 먹어주세요.
아이고, 걱정하지 마시고,
전공이지.
네, 전
<laughs> 전 송량의 집들이 선물입니다.
오빠 떨지 마. 아, 없는 거 찾기 너무 힘들어.
아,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야.
와, 뭐야?
화병.
우와! 화병! 그럼 꽃을 키워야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언니
네.
<laughs> 아, 화병 없어.
꽃 많이 봤잖아. 화병 없어?
네.
없어, 없어, 없어.
다행이다. 내가 봤을 때 없는 거 찾기가 힘든데 여기서.
그니까.
네. 여기 지금 만물관이야. 어?
사줘도 언니가 안 살 것 같아서.
그럼
내 돈 주고 절대 안 사지.
꽃 없으면 여기다 우유 좀 받아가지고.
아, 우유 좀. 오빠, 아재
어,
아재 개그.
개그.
어.
그리고 꽃 받을 일 많이 생기라고.
내가 컨트롤에 좀.
아, 꽃 받을 일 많이 생기라고 그래.
예.
아, 센스.
꽃 받을 일 많이 생겨라.
네.
근데 진짜 우유병 같기도 하다.
응.
예쁘다.
그러니까. 근데 이거 꽃병 맞아?
응. 아니, 꽃병으로서는 꽃병이지.
어.
저희는 지금 산책을 가고 있어요. 엄마가 이거 먹고서는 이 몸매 그대로 됐다고 절대 먹지 말라고 <laughs> 그랬는데 너무 맛있어. 잘 터네. 오, 잘 뛰네. 우리 금동이 완전 청춘이네, 청춘. 금동이, 누나랑 손잡고 가자. <laughs> 손잡고 가자. 뭐 째려봐 자꾸. <laughs> 어? 나는 너 손잡으면 안 되냐? 너 지금 납치된 거야. 금동이 여기 봐봐. <laughs> 금동이. 오빠 빠져.
할아버지.
<laughs> 금동이랑 나도. 날씨 좋다, 그지? 이제 완전 여름이다.
응, 진짜 좋다.
이렇게 있으니까 똘똘이 보고 싶다, 그지?
응.
금동아, 너 똘똘이 보고 싶지? 나 이렇게 평화로운 순간마다 똘똘이가 보고 싶더라.
똘똘은 잘 있지.
잘 있겠지. 제가 영상에서 똘똘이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똘똘이가 자취를 감춘? <laughs> 근데 인스타에는 올렸는데 사실 똘똘이가 작년 10월에 무지개 다리를 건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영상에서 한 번도 제대로 말씀을 드린 적이 없었는데 인스타에서는 얘기를 했었는데 인스타 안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번에 처음으로 얘기를 하네요. 똘똘이 보고 싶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그때 노견이랑 사는 브이로그 이런 거를 계속 올렸으니까 뭔가 그렇게 보내는 것도 노견이랑 사는 거에 당연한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또 똘똘이의 마지막 가는 모습까지 한순간도 놓치기 싫어가지고 가는 모습을 오빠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촬영을 했었어요. 영상을 다 찍고 편집자한테 편집까지 맡겼는데 그 뒤로 그 영상을 제가 아예 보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도 편집이 다 됐는데 그 편집한 영상을 확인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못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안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너무 시간이 오래 지났기도 하고. 그리고 차마 그 영상을 다시 볼 용기가 아직도 안 나요. 금동. 금동이 오래 살아. 건강하게. 또 손 빼. <laughs> 가자 이제. 오늘 브이로그 끝. 금동이 빠이빠이 인사해주세요.
안녕.
빠이빠이.